안녕하십니까, 소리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공감하기 좀 쉽지 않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마 현재 찬양팀 사운드에 대해서 밸런스나 이런 기본적인 것들마저 고민이 되신 분들은 호강에 겨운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한 단계 좀 넘어서서 궁극적인 고민이랄까요? 찬양팀 사운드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더 버라이어티하고 더 좀 판타스틱까지는 아닌데 <laughs> 좀 이렇게 좀 만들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웬만한 교회들이 사실 찬양팀의 시작부터 끝까지 기본적인 믹서 세팅을 가지고 갑니다. 중간중간에 밸런스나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어서 comp나 EQ를 만지는 경우도 있어도 그 곡의 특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comp나 EQ를 적극적으로 바꾸는 경우는 없어요. 일단은 방송사고 안 나는 게 더 중요하겠죠. 제가 사역했던 교회에서 가장 기대했던 점은 드럼에 스네어를 두 대를 놓을 거였습니다. 거기에 각종 스네어 톤이나 퍼커션을 낼 수 있는 전자드럼 패드도 설치할 예정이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설교 전에 찬양하는 그 시간 동안 같은 톤의 스네어가 나오는 게 너무 신경이 쓰였어요. 그래서 곡마다 어떤 변화를 좀 주고 싶었습니다. 물론 전자드럼으로 가면서 성사되지 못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그런 꿈이 있으시다, 그렇다면 몇 가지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찬양팀 사운드에 미친 사람이라고 할까요? <laughs> 네. 첫 번째는 곡에 따라서 음원이 바뀌는 겁니다. 사실 건반이나 일렉 기타는 그 변화를 쉽게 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한결같은 음원이 바로 드럼과 베이스죠. 베이스는 곡에 따라서 그렇게 큰 변화를 주지 않아도 될 수도 있습니다. 가끔은 곡에 따라 건반이 신디 베이스를 연주해 준다든지 그렇게 해서 변화를 줄 수 있죠. 그런데 드럼 같은 경우는 좀 쉽지 않아요. 로랜드 SPD30 같은 전자드럼 패드가 있다면 가끔 TR-808 같은 그 꽁꽁거리는 전자드럼으로 조금 분위기를 잡아낼 수는 있는데 일반적인 세팅에서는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상황은 엔지니어가 컴프레서나 EQ를 변화시켜서 톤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노멀한 분위기의 곡이라 한다면 스탠다드하게 EQ와 comp를 잡고요. 약간 좀 베델 스타일이다 그러면은 저음을 좀 더 강조하고 두께감 있는 스네어 타이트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고요. 만약에 곡이 조금 적극적이고 락 성향의 곡이다, 그렇다면 강렬한 느낌을 낼 수 있는 comp라든지 Distressor, WING에서는 No Stressor로 나왔을 거예요. 그런 comp를 좀 적극적으로 쓰면 좀 더 빡빡한 사운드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죠. 리버브도 곡의 분위기에 따라서 길게 혹은 짧게 곡에 따라서 여러 가지 파라미터들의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세팅들을 곡의 분위기마다 혹은 곡별로 씬 파일에, WING은 스냅 파일이죠. 스냅 파일에 저장을 합니다. 대부분의 디지털 믹서가 지원하는 기능인데요. 쇼 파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공연 전체 씬들을 하나로 모아놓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일반적인 교회에서는 예배 하나에 씬 파일 하나로 가기 때문에 굳이 이런 기능이 필요 없긴 한데요.
뮤지컬이라든지 복잡한 공연들은 그 공연의 순서마다 이런 씬 파일이 따로 저장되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Wing에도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쇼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내가 오늘 그 콘티에 따라서 씬 파일, 스냅 파일을 불러오고 그 곡이 끝나면 다음 다음 눌러주면 바로바로 다음 씬들이 불러와집니다. 저도 제대로 해보진 않아서 이게 변경될 때 혹시나 소리가 끊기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해보신 분 계시면 댓글에 좀 부탁드리고요. 정 그게 좀 끊기는 감이 있다 그렇다면 그 곡에서 변화되지 않아도 되는 소스들 있죠. 리더라든지 뭐 몇몇 가지 건반도 그렇고요. 이렇게 변하지 않아도 되는 소스들은 남겨두고 나머지 것만 씬으로 저장도 가능하니까 그렇게 해서 소리의 끊김을 최소한으로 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이렇게까지 하실 분 계실까요? 제가 교회에 있었으면 벌써 이걸 시도해 봤을 것 같은데요. 혹시나 이렇게까지 열정을 갖고 계신 분 계시다면 참고하시라고 내용 나눠봅니다. 오늘 영상 공감하면서 시청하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